요즘 부동산 시장의 화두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부동산 값이 오를까 아니면 내릴까, 그렇다면 내 집을 팔아야 되냐 내 집을 사야 되냐, 이런 문제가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부동산 세법의 변화 및 또 시장에 대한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적용될 세법의 변화, 지방부동산 시장 동향, 그리고 효과적인 절세 전략에서 살펴보겠는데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관련 의사결정을 내릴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관련 세법이죠. 자, 주요 변화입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변경이 됩니다. 주택 용도 변경 시 장기보유 특별공제 계산 방식이 변경이 되는데요. 이는 오랫동안 주택을 보유한 소유자들이 세금 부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죠. 지금 장기보유 공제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내가 실거주를 하면서 받는 장기보유 공제가 있고, 또 이 세입자를 두고서 실거주를 안 하더라도 받는 그런 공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 일, 표 이로 해서 나눠지는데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소득세 이월과세가 확대가 됩니다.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적용 대상이 확대가 되는데, 이는 일정 조건에서 양도소득세 납부 시기를 늦출 수 있는 기회가 넓어진다는 의미로 부동산 거래 계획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A라는 물건을 팔았는데 여기서 마이너스가 났어요. 일월 달에 팔아서 이게 손해가 났는데 십이월 달에 파는 이 물건에서 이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월과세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월 달에 파는 손해난 부분을 이쪽 십이월 달에 파는 그런 이 양도세에서 가, 이 감가를 해가지고 이쪽에서 이월과세 확세된다. 아, 그러면서 내가 <clears throat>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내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대토보세 과세 특례가 완화가 됩니다. 대토보상 과세 특례 적용 요건이 완화되는데, 이는 공익사업이죠. 뭐 토지를 수용당하든가 거기에 뭐 소유자들에게 전답이 또 이게 수용되는가 이랬을 때 이게 사방 몇 킬로에서 이 대토를 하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과세 특례에서 완화를 시켜준다, 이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유리한 조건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고, 그래서 이러한 변화들은 주택 소유자와 부동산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고, 특히 장기 보유자와 여러 형태의 부동산 거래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변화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다주택자 및 임대주택 관련 세제가 변화가 되죠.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완화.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가 일부가 완화됩니다. 이는 여러 주택을 보유한 소유자들에 대한 세금 부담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지금 현재로서는 에, 이 다주택자에 대한 이 세금이 일 가구 일 주택자, 이 주택자, 삼 주택자가 다 틀리죠. 그래서 일 주택자는 어, 플러스 이십 퍼센트, 삼 주택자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의 어떤 그 중과가 나는데, 현재는 대통령령으로 인해서 어, 이 이 주택자, 삼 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일반 과세를 적용하죠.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현재로서는 이게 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법이 통과가 안 되기 때문에 대통령령으로 이렇게 완화를 시켜놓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확정이 됐다 보시면 됩니다. 또 저 고가 전세 보증금 간주 임대료죠. 과세를 강화하겠다. 자, 옛날에는 십오억이든 뭐 십육억이든 전세 사는 사람들은 이 서민이고 일억 오천짜리, 이억짜리 빌라를 세 채 가진 사람은 다주택자라 해가지고 투기자에서 강화를 시켰는데, 이제는 그거를 현실화시키겠다 이런 얘기죠. 어, 목동 그 이 목은초와 이 목은중이 있죠. 그곳에는 이제 이 학기가 되면은 이제 이 목은초와 또 이 목은중을 보내기 위한 그 학부모들이 열기가 이제 뜨겁습니다. 그래서 미리 가서 이렇게 그냥 돈을 맡겨놓고 좀 그런데 그게 안 됐다. 그러면 거기 동양 파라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근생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출 구십 퍼센트 받아서 삽니다. 아, 그럴 거 되고, 또 전세도 보통 뭐 십오억대, 십육억대 전세가 그렇습니다. 그 전세 가격이 이 래미안 목동 아델리체도 지금 십오억대, 아, 저, 이 호가는 뭐 십팔억씩 나와 있지만 실거래는 십사억에서 십오억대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이브는 또 지금 어, 삼십삼 평 좋은 곳도 십이억이면 아주 뭐 로얄동 로얄층 살 수 있는 그런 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전 고가 전세보증금 간주임대를 과세를 강화해야겠다. 그다음에 단기 임대주택 세제를 부어, 혜택을 부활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 그러니까 사 년 단기가 이제 이게 다시 부활을 해가지고 임대주택에 대한 세제 혜택이 부활하여 임대사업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겠다. 그런데 이게 참, 음, 이게 믿을, 믿어야 될지 안 믿어야 될지 아마 좀 오락가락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정부에서 이렇게 처음에는 뭐 양도소득세라든가 이런 거 해주겠다 해놓고 나서는 나중에 가서 또 뒤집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 혼란이 왔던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의 상가연도 변경시 규정을 개선하겠다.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하게 되면 양도세 비과, 비과세 규정이 이제 개선이 됩니다. 이는 용도 변경을 가로해서 소유자들의 중요한 변화인데, 자, 내가 일 층, 이 층을 이제 상가로 가지고 있고 삼, 사 층을 이제 주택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주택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삼 층, 사 층도 다 이제 상가로 하게 되면은 근생이 되어버리니까 주택세에서 빠진다 이런 얘기죠. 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그래도 어, 상가가 됐던 뭐 이 아파트가 됐던 십이억까지는 이제 비과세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알아보시고 움직이시면 될 겁니다. 이런 세제의 변화는 다주택자와 임대사업자들의 부동산 운용 전략에 영향을 미친다고 예상이 되고 각자의 상황에 맞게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문제죠. 지방부동산 활성화를 위한 대책. 참 이게 대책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그 이 똘똘한 한 채로 해가지고 토지 거래가 풀리자마자 그냥 뭐 백배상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그런 게 그냥 난리가 났었는데 다시 또 재지정되다 보니까 뭐 모난론 옆에 있다가 정만산을 꼭으로 이제 강남 삼 구와 용산구 전체가 그냥 다 토지 거래가 묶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딴 데서 돈은 왕성하게 받는다는 얘기죠. 어, 재주는 고민 없고. 아, 딴 데서 아파트에서 가격이 이렇게 올랐는데 그, 거기도 다 저가 아파트가 있지 않습니까? 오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제 팔지도 못하게 되니까 아니 오른 혜택도 없는데 왜, 어, 팔지도 못하게 막냐라는 또 그런 불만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지방부동산 활성화를 위한 정책이 나오는데 종부세 일 주택 특례를 적용하겠다. 종합부동산세에서 일 주택 특례가 적용되는 지방 저가주택의 대상이 확대됩니다. 그래서 이 지방 소형주택 소유자들의 세금 부담을 의미하는 거고요. 또 지방 미분양주택 구매 시 기존의 일 주택자가 지방의 준공 후 미분양주택을 매수할 경우 세제상 일 주택 특례를 유지받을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방 미분양 문제를 해소할 정책인데 이것도 한번 따져봐야 돼요. 취득할 때만 이게 그 일 주택자로 해가지고 받는 건지, 이거 팔제는 또 이 소득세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세법과 소득, 어, 이 소득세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각기 한번 더 짚어보고 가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취득세 중과 제외주택을 확대하겠다. 취득세 중과가 제외되는 주택의 공시가격 범위가 확대됩니다. 이로 인해서 지방의 주택이 취득세 중과 대상에서, 어, 제외될 수 있습니다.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공동주택 가격이 일억 이하일 경우에는 주택세도 제외가 되죠. 그래서 이런 재개발 지역이나 이런 곳에서 이 다주택자가, 어, 이게 들어가게 되면 이 주택자 같으면 팔 퍼센트, 삼 주택자면 십이 퍼센트에서 못 들어갔는데 이제 이게 또 더 내려준다는 된다 그러면 또 투자가 또 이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정책들은 침체된 이제 부동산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 있기 때문에 아, 특히 지방의 주택을 구매하거나 투자하려는 사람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므로 지방에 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혜택을 적극 한번 또 활용해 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인구 감소 지역의 주택 관련 혜택이죠. 인구 감소 지역 특별공제. 인구가 감소하는 지역의 주택 구입 시 특별공제 혜택이 제공된다. 이를 통해 해당 지역 구매자의 세금 부담이 크게 줄을 수가 있고요. 또 취득세를 감면하고 양도소득세 혜택을 줍니다. 그러니까 재산세를 경감해주고, 그래서 인구 감소 지역 주택 관련 혜택은 지방 인구 유입을 촉진하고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정책인데, 주택 구매를 고려하신 분들은 이러한 인구 감소 지역의 세제 혜택을 통해서 보다 경제적인 주택 구매가 가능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또 수도권 외 미분양 주택 관련도 혜택을 주어져요. 양도소득세 특례 신설. 수도권 외에 지역의 이제 미분양 주택 구입 시 수도권, 어, 소득세가 이제 신설된답니다. 이건 수도권이라면 우리가 어디를 보겠습니까? 서울, 경기, 인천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충청도 쪽이 되겠죠. 그래서 양도세 특례 신설을 이제 해서 세금 부담을 줄여준다는 얘기고, 취득세 혜택, 취득권, 어, 수도권에 의해 미분양 주택 취득 시 취득세 감면 혜택이 제공되고 초기 구매 비용이 이제 절감될 수 있다고 보고, 보유기간 혜택, 보유기간 혜택, 해당 주택 보유기간 동안 재산세 감면 등의 세제 혜택이 주어져서 장기 보유에 따른 부담이 줄어들 수 있다. 또 매각 시 혜택을 주겠다. 일정 기간 보유 후 매각 시 양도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투자 수익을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조세 제한 특례법이라든가 이런 게 만들어지죠. 정부가 부동산 시장의 그 상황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오 년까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분양받고 오 년까지 이제 뭐 양도세를 뭐 감면해주는 그런 이제 조세 제한 특례법을 만들어가지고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로 봤을 때, 그래서 수도권 외에 미분양 주택의 이제 혜택을 지방주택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중요한 정책이니까 장기적으로는 지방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우리가 기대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부동산 세금 절세 전략이죠. 용도 변경 시기를 조정하다. 주택의 용도를 변경할 계획이 있다면 이천이십오 년도의 세법 변화를 고려해서 가장 유리한 시기를 해야 되는데, 용도 시기에 따라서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나 양도소득세 부담이 크게 달라질 수가 있, 있다고 보는 거고, 또 부동산 매각으로 인한 양도소득을 연금계좌에 입금하면 세금 이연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를 통해서 당장의 세금 부담을 줄이고 노후 자금에 이제 마련하는 일석이조 효과를 한번 누릴 수도 있으니까 연금계좌 활용도 잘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또 인구 감소 지역 주택 취득인데, 인구 감소 지역 주택에 구입하면 다양한 세제 혜택을 아까 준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취득세, 종부세 등 양도세 특례 제한까지 해가지고 거기에 조세 제한 특례법으로 인해 가지고 이 조세 제한 특례법을 가장 혜택을 받는 게 목동의 하이페리온이죠. 당시에 이게 분양이 안 되니까 거기는 양도세가 면제가 됐죠. 그런 게 대해서 지금 뭐 하이페리온에 했다 그러면 세금 절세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가 자기에서는 이제 전문가 상담을 활용해서 이게 이제 그 이 상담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전세 전략을 수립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효과적인 부동산 세금 절세 전략은 이제 단순히 세금을 줄이는 것을 넘어서죠. 그래서 장기적인 자산 관리를 볼 수 있어서 자신의 상황과 목표의 전략을 세우고 세법에 유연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사든 팔든 이 전문가에게 상담을 해서 절세를 볼 수 있는 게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군 대책 활용을 반영하죠. 최적의 절세 효과, 실거주 플러스 투자 전략, 소형주택 취득 특례. 일군 대책이 발표가 났는데 이제 소형주택을 취득할 때 주택세 제해주는 특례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책을 활용하면 다주택자로 분류되지 않으면서 추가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 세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특히 실거주 목적의 주택과 함께 소행, 소형주택을 투자용으로 보호, 어, 보유하고자 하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이 대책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세법 변경과 함께 고려할 거고 더 효과적인 부동산 절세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기반이 되니까 잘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이 전망 및 투자 전략이죠. 이제 이게 이만큼 간격이 점점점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 기준으로 보시면 많이 벌어져 있죠. 자, 핵심 요약 및 제언입니다. 주요 세법이 변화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부동산 관련 열 개 이상의 세법 변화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지방 부동산을 구입하게 되면 지방부동산 활성화를 위해서 다섯 가지 이상의 세제 혜택이 마련됩니다. 사 단계는 이제 이 절세 전략인데요. 용도 변경 시 시기 이제 이 조정을 하고 연금계좌 활용하고 인구 감소 지역 투자, 전문가 상담을 통한 전략을 수립하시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부동산 세법 변화는 다주택자라든가 일주택자, 임대사업자들의 다양한 계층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부동산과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세제 혜택은 지역부동산 시장 활성화에 투자자들에게도 이제 새로운 기회가 제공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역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